뭐가 원래 거지?
이거를 원래 거라고 해야지.
원래 게 좋아요? 최근 게 좋아요?
둘 다구나.
둘 다.
<laughs>
저거 좀 꺼주세요. 라이트 때문에. 네.
네, 자, 예전 생각이
아, 이거 여기 앞에.
좀 많이 떠오르죠, 홍빈 씨?
그렇죠. 저희가 이 노래를 준비할 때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던 걸로 기억돼요. 저희가 그때는 미성년자도 있었고, 그래서 어린 티를, 앳된 티를 많이 벗으려고 굉장한 관리를 했었어요. 그때는 제가 식탐이 없는데도 식탐이 생길 정도로 고생을 많이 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뭐 그때가 있었기에 지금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맞다.
헛.
네, 굉장히 즐거웠던 추억이 많이 생각나는 곡입니다.
네, 그래도 이제 우리 별빛 여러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즐거운 것 같아요.
어린이 방송인가요?
그러게요.
그렇습니다.
네.
아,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아,
그러면.
오케이.
아, 진짜.
형 근데 계속 오른쪽만 하는 것 같은데 왼쪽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켄 씨. 이번엔 다른 사투리로 좀 해주세요.
다른 사투리요?
네.
사랑한다.
네. 너무 남발하지 말고. 네. 몇 개는 가지고 있어야죠.
네, 지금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게 감사하게도 슬로건 이벤트를 또 준비해 주셨어요.
아니 이게 큰 글씨에서 감동을 조금 이렇게 딱 받았어요.
네. 네.
근데 작은 글씨가 잘 안 보이잖아요.
네.
집중해서 보다가 크게 맞았어요. <laughs> 네.
아, 감동을?
정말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이렇게 보다가 저 작은 글씨는 뭐지? 이러면서 노래하면서 보다가 처음으로 돌아가더죠. 아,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네, 그리고
아, 이게 위에 또 뭐라 써있구나.
작은 글씨가 써있어.
써 있어요.
나 눈 되게 좋은데 못 봤네.
그 원래 아까 저도 마지막에 이제 사랑해 하면 안 되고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이거 보느라고, 네, 당황해가지고 뭐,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당황해가지고.
아, 그거 말 안 했으면 아무도 몰랐는데.
그러게요.
그리고 되게 타이밍이 이제는 별빛들도 공연을 하는 이제 약간 가수들 같이 그 잠깐 한 0.5초 암전됐을 때 딱 불 켜졌을 때 다 들고 있었죠.
잘 맞았어.
와, 그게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한 번도 제가 많은 콘서트를 보러 가지만 이렇게 타이밍 잘 맞는 팬들은 처음 봤어요. 역시 별빛이라 그러겠죠? 못 봤죠? 0.5초 만에 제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더 큰 감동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작은 타이밍 하나로.
네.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무대를 이제 계속 이어가느라 솔로 무대에 대한 이야기를 아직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아,
한번 솔로 무대에 대해 잠깐 이야기를 나눠볼게요.